제주시의 쇼핑센터 일 층 상가에서 백 평 남짓의 천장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사고 당시 해당 건물에는 총 열 명의 사람이 있었으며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상가 점포 약 이십여 곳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해당 상가는 제주시에서 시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여 일 층 천장에 에어컨 설치 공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러나 완공 이후 상인들이 부실 공사 증거를 발견하였고 제주시의 해당 공사가 부실 공사라는 의혹을 제기했으나 별다른 조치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.